남자의 고민, 전립선 지구력.
남자란 말이야, 전립선하고 지구력이 좋아야어. 나이 탓만 하고 있었지. 싱싱하고 싱싱하잖아. <laughs> 아직 살아있지? 얼마나 좋냐고, 또 비결이 뭐냐고. 당근 쏘팔 코사놀이지. 아, 일일이 얘기하긴 그렇고 드셔보고 얘기합시다. 쉿. 아주 좋아.
남자는 전립선, 남자는 지구력. 쏘팔메토와 옥타코사놀이 만나 전립선 건강, 지구력 증진. 쏘팔코사놀 천 밀리그램. 높은 함량을 반드시 비교하세요.
천 밀리그램이나?
느낌이 팍 오잖아. 싱싱 전립선, 싱싱 지구력, 쏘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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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사놀.
불만족 시 반품 가능. 십일 분 무료 증정. 게다가 후불제. 그러고도 구만 구천구백 원. 그뿐입니까? 메디컬 헬스케어 대상 수상 기념 하나 더 원 플러스 원. 재구매 시 이십 퍼센트 더 추가 할인. 추가 할인까지 확실히 챙겨드립니다.
이게 아무 때나 막 주는 게 아니여.
어디 가세요? 얼른 전화하세요. 남자의 가슴에 불꽃을.
이거야, 이거.
왜 진작 안 먹은 거야?
싱싱 전립선, 싱싱 지구력.
쏘팔메토 열매 추출물 사백십일 밀리그램, 옥타코사놀 사십 밀리그램, 일일 최대 섭취량.
먹어보고 마음에 안 들면 알 반품 허실한 게 아니 안 그렇소.
왜 안 먹어? 얼른 전화하세요.
쏘팔 쏘팔 코사놀.
쏘팔.
남자의 고민, 전립선 지구력. 왕년에 잘나가던 남자가 오줌 찔찔 웬 말인가.
아 근데 자세히 얘기하기는 그렇고 한번 먹어보긴 하시오. 이거. 하하. 아주 좋아.
남자는 전립선, 남자는 지구력. 쏘팔메토와 옥타코사놀이 만나 전립선 건강, 지구력 증진. 쏘팔코사놀 천 밀리그램. 높은 함량을 반드시 비교하세요.
천 밀리그램이나?
느낌이 팍 오잖아. 싱싱 전립선, 싱싱 지구력, 쏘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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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사놀.
불만족 시 반품 가능. 십일 분 무료 증정. 게다가 후불제. 그러고도 구만 구천구백 원. 그뿐입니까? 메디컬 헬스케어 대상 수상 기념 하나 더 원 플러스 원. 재구매 시 이십 퍼센트 더 추가 할인. 추가 할인까지 확실히 챙겨드립니다.
이게 아무 때나 막 주는 게 아니여.
어디 가세요? 얼른 전화하세요. 남자의 가슴에 불꽃을.
이거야, 이거.
왜 진작 안 먹은 거야?
싱싱 전립선, 싱싱 지구력.
쏘팔메토 열매 추출물 사백십일 밀리그램, 옥타코사놀 사십 밀리그램, 일일 최대 섭취량.
먹어보고 마음에 안 들면 알 반품 허실한 게 아니 안 그렇소.
왜 안 먹어? 얼른 전화하세요.
쏘팔 쏘팔 코사놀.
쏘팔
남자의 고민, 전립선 지구력. 남잔 자고로 전립선 지구력이 좋아야 한다. 오줌 쫄쫄 맹못 추면 누가 좋아하겠는가?
내 비결이 뭐냐고 길게 얘기하기는 그렇고 여기로 전화해 보시오. 아주 좋아.
남자는 전립선, 남자는 지구력. 쏘팔메토와 옥타코사놀이 만나 전립선 건강, 지구력 증진. 쏘팔코사놀 천 밀리그램. 높은 함량을 반드시 비교하세요.
천 밀리그램이나?
느낌이 팍 오잖아. 싱싱 전립선, 싱싱 지구력, 쏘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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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사놀.
불만족 시 반품 가능. 십일 분 무료 증정. 게다가 후불제. 그러고도 구만 구천구백 원. 그뿐입니까? 메디컬 헬스케어 대상 수상 기념 하나 더 원 플러스 원. 재구매 시 이십 퍼센트 더 추가 할인. 추가 할인까지 확실히 챙겨드립니다.
이게 아무 때나 막 주는 게 아니여.
어디 가세요? 얼른 전화하세요. 남자의 가슴에 불꽃을.
이거야 이거.
왜 진작 안 먹은 거야?
싱싱 전립선, 싱싱 지구력.
쏘팔메토 열매 추출물 사백십일 밀리그램, 옥타코사놀 사십 밀리그램, 일일 최대 섭취량.
먹어보고 마음에 안 들면 알 반품 허실한 게 아니 안 그렇소.
왜 안 먹어? 얼른 전화하세요.
쏘팔 쏘팔 코사놀.
쏘팔
남자의 고민, 전립선 지구력. 왕년에 잘나가던 남자가 오줌 찔찔 웬 말인가.
내가 쏘팔 코사놀 광고를 일 년 넘게 했잖아. 죄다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아 근데 자세히 얘기하기는 그렇고 한번 먹어보긴 하시오. 이거 아주 좋아.
남자는 전립선, 남자는 지구력. 쏘팔메토와 옥타코사놀이 만나 전립선 건강, 지구력 증진. 쏘팔코사놀 천 밀리그램. 높은 함량을 반드시 비교하세요.
천 밀리그램이나?
느낌이 팍 오잖아. 싱싱 전립선, 싱싱 지구력, 쏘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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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사놀.
불만족 시 반품 가능. 십일 분 무료 증정. 게다가 후불제. 그러고도 구만 구천구백 원. 그뿐입니까? 메디컬 헬스케어 대상 수상 기념 하나 더 원 플러스 원.
재구매 시 이십 퍼센트 더 추가 할인! 추가 할인까지 확실히 챙겨드립니다.
이게 아무 때나 막 주는 게 아니여.
어디 가세요? 얼른 전화하세요. 남자의 가슴에 불꽃을.
이거야, 이거.
왜 진작 안 먹은 거야?
싱싱 전립선, 싱싱 지구력.
쏘팔메토 열매 추출물 사백십일 밀리그램, 옥타코사놀 사십 밀리그램, 일일 최대 섭취량.
먹어보고 마음에 안 들면 알 반품 허실한 게 아니 안 그렇소.
왜 안 먹어? 얼른 전화하세요.
쏘팔, 쏘팔 코사놀.
쏘팔,
남자의 고민, 전립선 지구력.
남자란 말이야. 전립선하고 지구력이 좋아야어. 나이 탓만 하고 있었지. 싱싱하고 싱싱하잖아. <laughs> 아직 살아있지? 얼마나 좋냐고? 또 비결이 뭐냐고? 당근 쏘팔 코사놀이지. 아, 일일이 얘기하긴 그렇고 드셔보고 얘기합시다. 쉿. 아주 좋아.
남자는 전립선, 남자는 지구력. 쏘팔메토와 옥타코사놀이 만나 전립선 건강, 지구력 증진. 쏘팔메토 열매 추출물 사백십일 밀리그램, 옥타코사놀 사십 밀리그램, 일일 최대 섭취량 쏘팔코사놀 천 밀리그램.
천 밀리그램이나?
싱싱 전립선, 싱싱 지구력, 쏘팔, 쏘팔, 쏘팔 코사놀.
불만족 시 반품 가능. 십일 분 무료 증정. 게다가 후불제. 그러고도 구만 구천구백 원.
먹어보고 마음에 안 들면 알 반품 허실한 게 아니 안 그렇소.
어디 가세요? 얼른 전화하세요.
이게 아무 때나 막 주는 게 아니여. 쏘팔, 쏘팔 코사놀.
쏘팔.
높은 함량을 반드시 비교하세요.